한국 대 온두라스전 6대0 대승으로 경기 종료 후 조 1위로 진출하면서 선수들과 팬들 모두 기뻐합니다. 하지만 유독 표정이 좋지 않았던 이강인은 김재우에게 다가가더니 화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한국 올림픽 축구 대표팀이 온두라스의 6대0 대승으로 경기 종료 후 선수들이 라커룸으로 향하던 중 이강인이 불만 섞인 표정으로 퇴장하는 수비 선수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3살 높은 김재우에게 강하게 언성을 높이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김재우에게 이강인이 이게 축구야 뭐야 라고 따지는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에 김재우가 뒤를 돌아보고 이강인을 맞받아치자 다시 또 화를 내는데요. 누리꾼들은 입모양을 보면 내가 뭘 잘했어 라고 하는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의 불만은 정황상 경기 막판 수비진에서 공만 돌리는 상황 때문으로 보여지는데요. 경기가 종료되기 7, 8분 전까지 계속해서 수비진들끼리 볼을 돌렸고 경기 종료될 때까지 후방에서 볼을 돌리는 것 외에는 별다른 기회도 장면도 없었습니다. 팬들은 이강인이 불만을 표출하는 장면을 보고 내부 분열이 아니냐며 우려를 표했는데요. 이에 대해 경기가 끝난 하루 뒤인 29일 김학범 감독이 직접 진화에 나섰습니다. 김학범 감독은 특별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면서 경기가 끝나기 7, 8분 전부터 이미 결과는 끝난 것이기 때문에 볼을 많이 소유할 수 있도록 주문했다. 상대는 약이 오른 상황이고 잘못했다간 부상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공격수에게 볼 투입을 하지 말라고 지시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소 소극적인 운영이었지만 3일 간격으로 치러지는 토너먼트 대회에서 김학범 감독과 코치진의 부상 방지와 체력 안배 등을 고려한 판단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회복 훈련이 진행되었는데 내부 분열이라는 우려와는 달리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강인도 밝은 표정으로 훈련을 소화하며 팬들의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